사랑은 직접 행하고 노력을 들여야 하는 수동적일까요? 아니면 굳이 노력하지 않아도 저절로 행해지고 스스로 알아서 이루어지고 진행되는 자동적인 것일까요? 두 가지 모두 해당되는 것 같기도 하고, 잘 생각해보면 필요할 때는 수동으로 직접 조정하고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 있고, 사랑이 진행 중일 때는 어느 단계든 과정이든 연인과 떨어져 있어도 시간이 지나도 사랑이 알아서 움직이고 굴러가는 듯한 자동적인 모습을 하고 있죠. 아무래도 사랑은 수동과 자동의 성격을 모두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측면과 관점에서 살펴볼 것인가에 따라 관찰하는 시점에 따라 수동에 더 가깝거나 자동처럼 보이는 거죠. 또 사랑이 수동적일수록 할 일이 많아지고 신경 쓰게 되고 힘들거나 금방 지칠 겁니다. 당연하게도 일일이 사랑에 있어서 행동이나 힘을 직접 행사하니까요. 연인과 사랑, 연인관계에 신경 쓰는 건 기본이고 데이트 일정과 계획을 세우고 연인의 기분과 감정을 파악하고 본인의 컨디션을 조절하고 눈치와 센스, 유머와 재치를 발휘해야 하고 대화 스킬도 있어야 합니다. 또한 끊임없이 말할 수 있고 상대방이 지루하지 않을 흥미롭고 재밌는 이야기거리도 충분해야 하죠. 찾아오는 위기와 불시에 들이닥치는 수많은 변수에도 능숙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이렇게 보면 수동적인 사랑은 어려워 보이고 부담스럽기까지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일을 직접 해내고 하기 싫은 일이 있어도 어느 정도는 타협하거나 기준과 조건을 맞춰서 실천하거나 수행합니다. 하지만 잠을 적게 자는 사람은 있어도 아예 잠을 안 자는 사람은 없듯이 휴식과 회복, 힐링과 스트레스 해소, 자기관리와 건강관리처럼 필수적으로 누구나 자기만의 시간과 공간을 만들어 둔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죠. 이처럼 사랑에서도 모든 부분을 관리하고 직접 하려는 노력과 실천은 칭찬받아 마땅하지만 그만큼 소모되는 에너지와 그로 인해서 놓쳐버리거나 잃는 것도 반드시 생기기 마련입니다. 이 점을 주의하고 조심해서 자신과 연인에게 맞게 해나간다면 성공적인 사랑으로 나아갈 수 있죠. 직접 참여하기 때문에 이에 따라 성취감과 만족감, 수동적인 덕분에 얻는 장점과 혜택도 분명히 있습니다. 사랑을 직접 쌓아올리고 본인과 연인이 가꾸고 행복과 보람을 얻고 사랑과 연애 방식을 원하는 방향과 스타일로 이끌어갈 수 있다는 점이죠. 사람들이 다양한 만큼 사람들마다 만나고 이루어지는 조화와 조합에 따라 사람 간의 시너지가 생기고 풍부하고 풍성한 상황과 모습이 나타나듯이 사랑 또한 무수히 많은 다양한 모습과 사랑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인과 마음이 맞고 대화와 논의 후에 결정이 된 사안이라면 이에 한해서 연애 방식이나 서로가 가진 습관과 생각, 가치관과 각자의 모습, 향후 계획과 현실적인 부분을 어느 정도는 조각하는 것처럼 다듬을 수도 있고 매끄럽게 할 수도 있고 조립하는 것처럼 붙이거나 퍼즐처럼 맞춰서 끼울 수도 있다는 강점이 존재합니다. 그래서인지 오래가는 연인과 노부부, 현명한 커플은 이러한 수동적인 부분을 잘 활용한다고 볼 수도 있죠. 사랑을 오래 한 연인들이 지내다 보면 자연스럽게 추구하고 선택하는 방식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다음은 자동적인 부분에서의 사랑입니다. 사실 자동에서의 사랑이든 사랑에서 자동이든 시간의 흐름과 공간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할 수 있죠. 사랑과 연애에서 시간이 흐르는 건 지속성과 유지 측면에서 보면 수동 같기도 하지만 우리가 노력하지 않아도 시간이 지난다는 점, 누구나 겪으면서 동시에 절대적인 조건이라는 점에서는 자동의 성격이 확실하죠. 또 굳이 같은 공간에 있지 않아도 잠깐 떨어져 있어도 먼 거리고 장거리여도 다른 국가에서 지내도 사랑이 변하지 않고 그대로라는 점에서도 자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잘 생각해보면 사랑은 시간과 공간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을 것 같으면서도 절대적인 우위에 있는 시간과 공간의 상위 개념 때문에 사랑이 힘을 못 쓰기도 한다는 점에서는 안타깝기도 하죠. 시간이 지금처럼 흐르지 않으면 뒤죽박죽이거나 시간이 없는 멈추는 개념의 상태에서는 사랑이 진행될 수 없고 공간이 없으면 사랑을 하는 대상 또한 공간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사랑이 불가능해진다는 점이죠. 그래서 시간과 공간이 일정하게 계속 제공되면 그 이후에 사랑이 시간과 공간의 영향을 안 받는 것처럼 보이는 느낌도 듭니다. 실제로 시간과 공간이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상태에서 보면 사랑을 언제 하든, 사랑이 어디에 있든, 사랑을 어떻게 하든, 사랑을 다시 하든 시공간을 뛰어넘어 버리는 현상이 일어나죠. 우리가 경험해봤거나 사랑을 하는 것처럼 시간이 지나거나 흐르는 것에 구애를 받지 않고 공간에 구애를 받지 않는 것처럼요. 사실 이렇게까지 장황하게 설명했지만 저조차도 아직까지는 헷갈리네요. 어찌되었든 사랑은 수동과 자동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누구에게나 선택권이 있다는 거고 수동과 자동 모두를 가지고 있으니 완벽해 보이기도 합니다. 사실 사랑에서 수동과 자동은 그리 중요하지 않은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결국 사랑은 사랑을 하는 사람들에 따라 수동적인 힘을 유도하기도 하고 사랑을 돕기 위해서 사랑이 자체적으로 움직이고 알아서 자신의 역할과 할 일을 하기도 하니까요.